자, fx가 있고 x 더하기 4x 빼기 4로 나눈 몫을 qx, rx 저렇게 되더라. 자, 내가 조립제법으로 해서 인수분해하는 것보다는 항등식 원리를 이용해서 전개되는 모양새를 생각해 주는 게 좀 좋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fx라고 하는 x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4로 나눴죠. 몫이 qx죠. 3차를 2차로 나눴대. 몫은 몇 차?
2차.
쌤, 저거 1 아니라 4 아니에요?
이게 잘 안 나와서 한번 끊겼는가 보다. 1차가 될 수밖에 없죠.
음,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
1차요.
1차 이하. 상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1차 이하라는 rx 이렇게 있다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r에 3 넣으면 마이너스 4다. Fx는 qx로 나누어 떨어진다. Fx가 qx로 나누어 떨어질 때, 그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일반적으로 인수분해가 되어가지고 0이 되게 하는 뭔가를 찾는 게 기본인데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게 항등식 원리를 사용해 봐라. 요 x가 뻔합니다. 3차만 쳐다보면. 그럼 요 뒤에 거 가지고 2차를 뭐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2차는 4x제곱 곱하기 뭐 x제곱. 그런데 얘가 만들어져야 돼. 마이너스 1로 확정이 됐다는 뜻이죠. 됐니? 그럼 얘를 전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1차항만 2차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1차 요 녀석에 대한 1차는 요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1차는 마이너스 8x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고 상수는 4가 됐다는 뜻이 됩니다. 그치? 그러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얘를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강제로 쓰면 돼요. 그냥 a 더하기 8의 x다 이렇게 쓰면 되지 뭐. 그럼 요거 없어지고 ax 맞춰주면 되니까. 그럼 여기도 b 맞춰놓고 4는 없애면 되니까 빼기 4 이렇게 써주면 되지 않겠나 이 말인 거죠. 그러면 rx에다가 뭘 넣으면 3을 넣으면 마이너스 4래.
3을 넣자. 3을 넣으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4 플러스 b 빼기 4인데 그게 마이너스 4래. 그럼 마이너스 3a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은 24라고 찾아졌다라는 뜻이겠고, 이제 fx가 qx로 나누어 떨어진대. Fx가 qx로 나누어 떨어진대. 1 넣으면 빵이란 뜻입니다. 맞아요? 그럼 1 넣으면 빵이란 뜻입니다. 어? 이 뒤에 거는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아무튼 1 넣으면 빵입니다. 1 더하기 3 더하기 a 더하기 b는 빵입니다. A 더하기 b라는 것은 마이너스 4. 맞아요? 그러면 이거 둘이 여기서 저기서 얘를 빼주자. 그러면 4a는 빼 마이너스 28인가요? 그럼 a란 마이너스 7. 예상을 벗어났네. A가 마이너스 7. 계산 똑바로 했지? 똑바로 한 거 맞나? 똑바로 했겠지 뭐. B는 3인가요? 그럼 여기 나머지가 뭐가 됐어? X, A에 마이너스 7을 넣어야지. X, B에 넣으면 마이너스 1. X 빼기 1이라는 인수가 딱 생겼지. 그래서 QX로 나누었을 때 떨어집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네. 예상은 조금 벗어났지만 어쨌든 말은 다 맞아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fx라는 것은 이 뒤에 식이다라고 쓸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죠? AB 찾았으니까 뭐 그냥 써도 되겠네. 아무튼 2를 구해라. 8 플러스 12, a가 마이너스 7이니까 2를 넣어서 마이너스 14, b는 3이었나요? 3. 그래서 마이너스 2에 6에 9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